반가워. 방구석 사멸인간이야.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오늘 밤이 지나면 우리 곁을 떠나 사멸하는 로스트아크 콘텐츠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 그럼 영상 시작할게. 예쁘게 봐줘. 사랑해. 윈터 포인트 샵에서 판매하는 상품들을 구매할 수 있는 포인트를 제공하는 이벤트인 행운의 복주머니 뽑기 이벤트가 일월 삼십일일 수요일 정기점검 후 종료된다고 해. 이벤트는 내일 정기점검 후 종료되지만 해당 이벤트를 통해 수령할 수 있는 보상은 이월 칠일 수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가능하다고 하네. 이번 이벤트는 특정 미션을 통해 하루 최대 세 개의 복덩이를 얻을 수 있고 세 개의 복덩이를 소비해 복주머니 한 개를 열 수 있어. 복주머니는 총 열 개인데 이 중 두 개는 황금 복주머니라고 해서 최대 오백 윈터 포인트를 주기도 하는데 역시나 사멸인간의 운빨은 여기서도 통하지 않아서 난 황금 복주머니를 개봉해도 최소 보상인 삼백 윈터 포인트만 주더라. 기존 이벤트와는 다르게 누적 보상은 없는 대신 윈터 포인트를 많이 주기 때문에 운이 좋은 사람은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최대 천팔백 윈터 포인트를 얻을 수 있어. 복덩이는 많이 모았는데 아직 복주머니를 개봉하지 않았다면 잊지 말고 복주머니를 개봉하자. 작년 십이월 이십일 로스트아크 겨울 업데이트를 통해 우리 곁에 찾아온 겨울 이벤트 혼돈의 습격 일부에 해당하는 혼돈의 자고라스 산 이벤트가 내일 정기점검 후 우리 곁을 떠난다고 해. 혼돈의 자고라스 산 이벤트는 루테란 동부 자고라스 산에 있는 특정 지역으로 이동하여 그곳에서 끊임없이 출몰하는 악마 군단들을 처치해 하루에 최대 백 퍼센트 억제 게이지를 채워 잠식된 피어난 혼돈의 가루를 획득하는데 이 이종의 가루를 통해 이벤트 상점에서 로스트아크에 필요한 각종 재화와 교환이 가능하고 혼돈의 파편이라는 특수한 아이템으로 교환해 획득한 혼돈의 파편으로 영지 꾸미기 아이템, 탈것 아바타 등을 얻을 수 있었던 이벤트야. 이 이벤트를 통해 획득한 혼돈의 파편과 혼돈의 가루 이종은 모두 내일 정기점검 이후 소멸되기 때문에 아직 아이템을 교환하지 않았다면 반드시 일월 삼십일일 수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교환해줘. 그리고 이벤트 아이템인 해피 윈터 비법 가루를 통해 만들 수 있었던 특별 만찬 해피 윈터 케이크 역시 내일 정기점검 후 제작이 종료되는데 해피 윈터 비법 가루의 유통기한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삼일 수요일 정기점검 전후로 확인되는 것으로 보아 아무래도 내일 정기점검 후 새로운 만찬이 공개될 것으로 보여져. 그래서 모든 아이템을 교환하지 않았다면 남아있는 모든 가루를 최대한 동원해서 꼭 필요한 아이템들로 교환하고 모든 아이템들을 교환해서 해피 윈터 비법 가루만 남아있다면 내일 정기점검 전까지 해피 윈터 비법 가루로 모두 교환해 새로운 만찬을 준비하는 훌륭한 영주님이 되어보는 건 어떨까?
겨울 이벤트 일부는 종료되지만 내일 에키드나 레이드 원기옥 업데이트와 함께 일월 삼십일일부터 이 부 이벤트인 폭룡의 습격 이벤트가 시작될 예정이야. 새로운 엔드 콘텐츠, 이벤트 그리고 내일 드디어 공개될 예정인 설빔 아바타와 함께 남은 겨울 춥지만 따뜻하고 알차게 로스트아크를 즐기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야. 영상 예쁘게 봐줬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해. 감사콩.